이십구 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가 네, participants. 네, 동사에서 나왔죠. participate in이 됩니다. participate in이 돼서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참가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participation이 명사 형태고요. participation, participants는 네, 참여자라는 명사 형태가 됩니다. 얘는 참여고요. 두 번째는 account. account는 아시다시피 계좌란 뜻도 되고요. 계좌란 뜻도 있지만 설명이란 뜻도 됩니다. 그래서 숙어적인 형태는 take A into account for의 형태입니다. A를 가져오는데 어디 안으로? 설명 안으로 가져옵니다. 뭐를 위한 이거. 그래서 A를 어떤 B를 위한 설명을 심사숙고하다, 뭐 설명하다 이런 뜻으로 네, 해석될 수가 있는 거죠. questionnaire가 됩니다. 세 번째 질문서, 질문지가 됩니다. questionnaire N 두 개죠. 설문지, 질문지가 되겠고요. Inventory 하면 네 번째 number four inventory가 돼서 저장소, 어, 창고, 목록 뭐 이런 뜻으로 써주시면 되겠죠. 오 번 variable은 명사 형태입니다. 변수라는 뜻이 되겠고요. 정리합니다. variables가 돼서 변수. 됐죠? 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딴 건 없고요. Plague 육 번에 정리해 주세요. 쌤이 말을 할 때 똑같이 단어 정리를 하면 이야기가 쉽죠. 육 번에 plague가 됩니다. Plague. 그래서 예, 원래는 전염병이라는 뜻이 있고요. 네, 동사 뜻으로서는 뭐 오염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요.
아, 부정적 단어들은 무조건 나와요. contaminate. 네, 오염시키다라는 동의어 같이 알고 있습시다. 칠 번의 distortion 역시 굉장히 부정적 단어죠. distortion이 돼서 distort가 왜곡시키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distortion 하면 명사 형태가 되기 때문에 오염이란 뜻이 되겠죠. 아, 왜곡이란 뜻이 되겠죠. 이게 오염은 계속 머릿속에 있네요. 까지 됐고 넘어갈게요. 네, 팔 번으로 넘어갑니다. 팔 번은 subject가 돼서요. Subject가 돼서 주체라는 뜻 되고요. 주어라는 뜻도 되고요. 음, 여기서는 예, 주체, 설문조사를 하는 주체들. 구 번의 bias는 편견이죠. 편향, 편견이죠. 어디에 치우치는 겁니다. 편향, 편견이 되겠고요. 넘어갑니다. 십 번의 sensitive에서 민감한, sensitive가 돼서 민감한. Respondent에서 십일 번 respond가 네, 반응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respondent가 돼서 응답자, 반응하는 사람들, 반응하는 사람들, 응답자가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깔끔하게 되겠죠. 지울게요. 네. 여러분들은 또다시 첫 번째 문장 돼 있어야 되고, 아, 이걸 시키는데 이거를 일을 진짜 안 하십니다. 예, 이거를 안 하세요. 첫 번째 문장 직독직해하고 guessing을 여러분들이 쓰라니까요. 그리고 선생님이 해석하기 전에 키워드를 다 잡으셔. 이거 확인할 거예요, 이제는 일일이. 그래서 이렇게 왼쪽 키워드, 오른쪽 키워드 연결해 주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선생님 수업을 들어야죠. 예. 갑니다. 아, 조사 심리학자들은 자주 일합니다. 뭐를 가지고? 자기 스스로 레포트를 하는 데이터를 가지고 일을 합니다. 얘는 구성이 되는데 뭐로 구성이 된다? 참여자들의 말로 하는 설명으로 구성이 된 네, 자기 보고서 데이터를 가지고 일합니다. 뭐에? 그들의 행동에 라고 해석이 되어 있죠. 얘는 대립각 구조예요. 대립각이란 말이 에, 조사를 하는, 리서치를 하는 psychologist들은 네, 조사 심리학자들은 응답자들이 자기 스스로가 <clears throat> 데이터를 만들죠. Self-report 데이터를 가지고 응답하는 사람들, 즉 내가 조사하고 내가 관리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clears throat> 상태가 어떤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this에는 또 박스 크게 아주 연락에 크게, 네, 문장 삽입 문제 나와요, 무조건. 이것은 그 경우인데 질문서나 인터뷰나 혹은 개인적인 목록들이 사용될 때마다 뭐 하기 위해서, 예, 변수를 측정하기 위해서 질문서가 사용될 때마다 쓰는 경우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research psychologist들이 뭐 합니까? 변수를 측정해야 되겠죠. 변수를 측정하려고 할 때 뭘 사용하게 된다? 에, 응답자들이 즉 환, 환자 아니면 뭐 내가 조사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자기 스스로 레포트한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 가지 변수를 측정하고자 할 때 요거를 이용하게 된다는 얘기죠. 이 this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기 스스로의 self report 방법은 꽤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라고 되어 있죠. 네, 긍정적인 내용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즉 응답자들은 이점을 취할 수 있죠. 사실에 대한 이점입니다. 여기서 they는 응답자가 아니죠. 사이콜로지스트가 되겠네요. 표시해 둡니다. 심리학자들은 사실에 대한 이점을 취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가집니다. 예, 독특한 기회를 가지죠. 관찰할 수 있는 기회인데 그들 스스로를 풀타임, 그러니까 모든 시간을 통해서 그들 스스로 관찰할 수 있는 예, 기회를 가지게 된다라고 보시는 거죠. 자, 아, 왼쪽에는 이 조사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변수를 측정할 때 advantage를 얻을 수가 있죠. 오른쪽에 뭐 나온다? 관찰할 수가 있는 게 중요하지. 자기 스스로를 이 themselves가 의미하는 게 누구야? 얘들이지 뭐. 자기 스스로를 계속해서 관찰할 수가 있는 거야. 계속 시간 동안 자기가 자기 자신에 대한 레포트를 작성하는 거야. 두 시에 난 뭐 했을까? 나 자신을 보면 자고 있어. 두 시인데 학원 가야 되는데 자고 있어. 네 시에 아 일어났어. 밥 먹어. 나 자신을 <laughs> 발견해. 도대체 나 뭐 하고 있는 걸까? 어. 또 축구하러 가. 뭐 나 또 뭐 춤추러 가. 뭐 댄스하러 가. 어, 이런 거를 계속 자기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계속, 네, 관찰할 수 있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변수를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콜로지스트들은. 그러나 삼각형 표시 self report는 오염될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종류의 왜곡에 의해서 오염될 수 있습니다. 셀프 데이터는 plagued가 될 수가 있는데, 오염될 수가 있는데 얘가 바로 뭐 똑같고요. Distortion이 나와야 되겠죠. 어떤 왜곡되는 작용을 의해서 오염됐을 때 사실 plagued 안 써도 돼요. Distortion이 중요한 단어예요. 어떤 왜곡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자기 스스로 자기를 보면 어떻게 돼? 맨날 좋게 좋게 얘기하겠지 뭐. 네, 그런 게 하나의 또 왜곡 아니겠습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을 되게 좋게 좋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하나는 가장 문제가 되는 것들 중에 하나는 뭐예요? 이러한 왜곡들 중에 사회적인 desirability bias가 돼서 사회적인 desirability 바람직한 편향성이다. 얘가 뭔지 몰라. 그리고 그거는 경향인데 줄라고 하는 경향이야. 사회적으로 approved answer. 입증된, 증명된 해답들을 질문에 대해서 주려고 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편향은 problematic은 왼쪽으로 가볼까요? Problematic이 돼서 문제가 될 수 있어. 이점을 취할 수도 있지만 문제가 될 수 있어. 문제는 왜곡이 일어나. 네, 왼쪽에다가 써볼게 다시. 이 왜곡은 왜 일어나냐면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뭔가 승인된, 인정된 대답만 하려고 하는 거지. 어, 자기 자신을 깎아내릴 사람은 없어요. 자기 자신은 자기 방어 능력에 의해서 무조건 나는 좋은 놈이야 라고 계속 치부해버리고 계속 그렇게 작성을 하게 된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변수에 대해서 왜곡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왼- 오른쪽에 써도 되지만 이제부터는 왼쪽에 쓰겠습니다. 됐죠? 네, 여기까지 stop 버튼으로 정리해 주시고요. 계속 넘어갑니다. 어, 응답자들은, 참여자들은 주어가 되겠죠? 네, 영향을 받아 이러한 편견에 의해서. 그러니까 bias가 의미하는 거는 socially approved answer 이렇게 연결시켜 놔야 되겠죠. 얘가 시험 문제 빈칸 추론이죠. 얘가 빈칸 추론이죠. 이렇게 똑같은 단어. 얘는 꼭 꼭 꼭 꼭 꼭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똑같이 세 개가 같은 단어다. Subject들을, 즉 이러한 편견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개체들은 일합니다. 시간 내내 일하는데 풀타임이랑 또 똑같은 뜻이죠. 노력하면서 만들기 위해서 예, 아주 favorable 호의적인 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겠죠. 특별히 어떨 때 이 개체들이 질문을 받을 때죠. 뭐에 대한 민감한 이슈에 대해서 질문 받을 때 왼쪽과 오른쪽은 아, 개체들이 이 bias에 의해서 질문하는 사람이 "아, 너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않아?" 그러면 이제 뭐 자기 자신을 합당한 이유로 막 대면서 아, 어제 뭐 수행 때문에 뭐 네 시간밖에 못 잤어요부터 시작해서 어제 뭐 누가 놀러 왔는데 어디를 놀러 갔는데 딱 꼴랑 한 시간 놀다 왔는데 뭐 하루 종일 안 한 거죠. 이러한 편견이 일어나서 자꾸 스스로에 대한 self report를 favorable한 impression으로 자꾸 심어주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아, 나 이런 사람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특히 민감한 이슈에 대해서 질문을 받을 때. 예를 들면 많은 예, 설문조사 응답자들은 보고할 거다. 그들이 투표했다고 선거에서 혹은 주었다고 자선단체 쪽에 즉 뭐 기부금을 주었다고 어떨 때 사실 가능할 때 결정하는 것이 그들이 안 했다라는 것을 안 했다라는 것을 결정하는 것이 가능할 때 자기가 자기 스스로 어, 내가 어떤 투표한 현충일인데 태극기를 안 달았어. 어, 태극기를 안 달았다라는 거를 자기 스스로 안 달았다고 결정 가능할 때 왜곡시켜 버리죠. 그들은 뭐해? 아, 저 투표했는데요. 저 태극기 달았는데요. 저 자선단체에 기부했는데요. 뭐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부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편견이 일어나게 된다는 뜻에서 주제 문장은 self report 데이터의 장단점이 되는데 만약 시험 문제에 장점과 단점 두 개 다 나오면 단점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이걸 전체적인 내용에서는 장점과 단점을 두 개 다 얘기했어요. 위에서는 장점, however 전부터는 여기는 장점, 예, 밑에는 단점인데 두 개가 동시에 보기에 나오면 단점으로 가야 된다. 그럼 이게 self report가 왜 일어난다? 아, 사회적인 아, 사회적인 편향, 왜곡이 왜곡을 음, 그 당사자한테 요구할 때 자꾸 자기한테 호의적인 대답을 하려고 자기 스스로가 왜곡시켜 버린다라는 내용이죠. 이 글은 뭐가 나올 수 있다? 문제로 음, 요약 문제로 나올 수가 있게 되는 문제입니다. 편견이 무조건 나와야 되고 예. 아까 위엔 얘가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얘가 얘가 얘가. Social desirability bias, social approved answer, bias. 이 똑같은 이 세 개 단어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이럴 때 왜곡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접속사의 흐름에는 however가 만나면서 <clears throat> 독특한 기회가 되는 긍정적인 걸 만나면서 however 만나면서 plague가 된다라는 부정으로 가기 때문에 접속사의 흐름에는 unique opportunity가 되고 however 만나면서 오른쪽에는 plague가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된다라고 접속사의 흐름 사 번에다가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for example 예를 들면 favorable한 impression을 던지죠. 하나 더 써야 됩니다. 되게 나는 좋은 인상을 사람들한테 심어주기 위해서 예를 들면 저 투표했는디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울게요. 문법 넘어갑니다. 일 번에 made up of 뭐뭐뭐뭐로 구성되다, 구성되는 분사구문입니다. 앞에 문장이 있고 컴마 찍고 made up of가 돼서 뭐뭐뭐뭐로 구성된이라는 뜻이 됩니다. 같은 뜻은 이 자리에 consisting of, comprised 이렇게 두 가지 능동으로 쓸 수도 있고 수동으로 쓸 수도 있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라는 뜻에서 뒷문장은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완전한 문장. 세 번째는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다. 동사 원형 쓸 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다 정리해 주시고요. 반면에 be used to 다음에 동사의 ing 형태를 쓰면 뭐뭐한데 익숙해지다라는 뜻으로 뜻이 바뀌죠. 이렇게 지웁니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 사 번엔 the fact라는 추상명사가 나올 때 대신 동격의 접속사 동격의 접속사 that 쓰고 뒷문장 무조건 완전한 문장으로 the fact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 줘야 되죠. 재귀대명사 쓴 거 중요합니다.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관찰해야 됩니다. Self-left는 오염이 되는 거죠. 이거에 의해서 수동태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 one of 복수, 단수명사 복수명사가 나오는데도 동사는 단수를 써야 된다.
자기 자신에 대한 거기 때문에 역시 재귀대명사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 괄호 닫고 아까 말한 대로 subject가 주어고 work가 동사기 때문에 trying은 반드시 분사구문 써줘야 됩니다. 동사 쓰면 안 되죠. 사 번은 육 번은 subject가 질문을 받아야죠. 그래서 얘는 are asked to로 가셔야 되겠죠. 자기가 질문한 게 아니라 질문을 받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여기 did not, 그들이 안 했다라는 거를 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했다라는 걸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럴까봐, 예, 안 했다는 걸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까봐 예, 편향 뭐야 변형시켜가지고 보고를 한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볼게요.